제가 모나카를 다이소에서 샀는데 한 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새벽 3시, 아니 이틀 전부터 보일러가 안 돼서 찬물 샤워 중. 그래서 귀뚜라미 불렀고요. 집주인이 돈 안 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그냥 불렀어요. 이거는 그냥 노래 추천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더라고요. 뚝딱뚝딱 완전. 기사님이 이거 영수증이랑 부품 삭은 거 같이 찍어서 집주인한테 보내라고 해서 증거물로 남겼어요. 말한 김에 싹 다 말했어요. 안녕. 세팅은 너무 팍팍 하면 안 됩니다.
일단 눈두덩이 발라줍니다. 왜냐면 눈두덩이가 까맣기 때문이죠. 이 컬러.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는데 이렇게 불러서 했고, 그냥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애교살보다 아이라인이 더 길게 빼줘야지 전안부가 더 짧아 보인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의 룩입니다. 제가 검정 색깔 옷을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기분이 검은색 같기 때문에 검은색 옷을 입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찝찝하니까 그냥 이런 조금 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아끼지 않은 바지. 이 행거를 보시다시피 옷이 없거든요. 집을 쫓기듯이 나와서 그냥 이렇게 입어주겠습니다.
맛있다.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우와. 나 이거 먹으면서 뭔 생각하지 알아?
뭐.
유튜브들은 이걸 어떻게 먹을까? 이렇게 길다란 거 이렇게 먹잖아.
이걸 10배 먹는 거야.
응. 너무 맛있겠지?
거절당, 거절핑.
맛있네. 저희 볶음밥에서 철사가 나는데요.
집에 왔는데 이 꼬라지네요.
오늘은 2일차. 얼굴에 뭘 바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이렇게 나갈라 합니다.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좀비딸.
먹어볼게.
또 가야 돼! <laughs>
진짜 미쳤나 봐.
여러분, 저 다래끼 났어요. 이걸 사봤는데요. 일단 아치 발가락 이렇게 해서 운동화랑 같이 신는 겁니다. 이걸 귀여운 푸딩.
오! 이거 너무
여기도 액세서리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카드 같은 거 넣을 수
아, 이 똑딱이다.
아니, 지금 안 거야?
<gasps> 이렇게 안에는 체크무늬. 나시에다가 펄럭펄럭 입을 수 있는 그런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비율이 좋게 찍어줘.
그럴 순 없어.
어때요? 괜찮죠?
별로예요.
에?
<laughs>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팔뚝살이 엄청 오지는 편인데요.
응, 오죠 보여.
끊어. 쑥이야기 이거 먹어볼 건데요. 이게 정말 유명하잖아요. 칼로리도 오지더라고요.
나도 줘. 조금만 줘.
이제 저는 안 먹을게요.
아! <laughs> 이거 맛없다. 아니, 이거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
오래돼서. 나도. 산타 할아버지.
뭐?
산타 할아버지. <laughs> 산타 할아버지.
뭐야? 제가 다래끼가 나가지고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래끼가 아니라는데요? 어쩜 좋지? 오!
아, 충전하면 되지. <laughs> 아, 그래.
좋아?
아, 좋네. 아이고.
아빠 거북이 같아.
그래, 겨우 통통하니까 그런 거야.
빵빵하네.
응.